금강경역해 법신비상분. 따뜨낌 마니아세 수부테 라크샤나 삼파다 타타가토 드라쉬타 비아하. 따뜨낌 마니아세 수부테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부리요 라는 뜻입니다. 따뜨라는 것은 이것 그것, 끼임은 어떻게, 마니아세 생각하는가, 수부띠요. 쿠마라집 스님은 수보리 어의 운하, 수보리요 내 생각엔 어떠하냐 라고 번역하셨고, 현장 스님께서는 불고선연 어여의 운하, 부처님께서 선연에게 이르셨다. 내 생각엔 어떠하냐 라고 번역하셨습니다. 라크샤나 삼파다, 이 라크샤나라는 것은 상이란 뜻인데, 특히 상 중에서도 특상, 특별한 상, 특상을 라크샤나라고 말을 합니다. 삼파다라는 것은 구족한 것이란 뜻이니까 여기서는 특별한 상, 특히 32가지 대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금강경에는 세 가지 상이 있는데 두 번째 상이 바로 특상이고, 첫 번째 상은 쌈냐. 이 쌈냐인데 이것이 바로 금강경에서 주로 쓰이는 상입니다. 쿠마라집 스님은 상을 이렇게 쓰셨고, 현장 스님은 생각상자를 쓰셨습니다. 빨리어로는 산냐. 이 산냐라는 것은 지각이라든가 perception, 인식을 말합니다. 이게 상이고, 그리고 두 번째 상은 라크샤나, 그 다음에 세 번째 상은 니미따입니다. 모양. 이 세 번째 상이 바로 니미따인데 이것도 금강경에서 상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상 중에서 이 라크샤나는 특별한 상, 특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32가지 대인상 같은 것을 라크샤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한 것으로 따타가또 드라쉬따 비아하라는 것은 여래는 보여져야 하는가. 따타가또라는 것은 여래는 드라쉬따 비아, 보여져야 하는가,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가이 32상, 이 상을 바로 32상으로 번역했습니다. 관열애부, 32가지 모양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는가 라고 번역하셨고, 현장 스님께서는 가이 제상, 이 32상이라고 쓰지 않고 여러 가지 상할 때 제상을 썼습니다. 구족, 이 구족이란 말은 쌈바다를 번역했습니다. 현장 스님께서는 구족이란 말을 쓰셨는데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구족이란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관여래부는 같습니다. 구마라집 스님과 현장 스님이 문 모양들이 온전한 갖추어짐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는가 라는 뜻입니다. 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요. 30여 가지 대인상을 구족했기 때문에 여래라고 보아야 하는가? What do you think, Subhuti, is the Tathagata to be seen by means of his possession of marks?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티, 수보리요. Is the Tathagata, 여래가 is to, 이것은 be to 용법인데 영어에 can의 뜻입니다. Can be seen, 보여줄 수 있는가? By means of, 무엇에 의해서? By means of는 그냥 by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His possession, 그가 소유한 것으로, 이게 소유가 바로 구족입니다. 뭘 구족했냐면 marks, 이 mark가 바로 표시인데 표지, 표지나 표시. 이것은 바로 라크샤나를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특상을 구족한 것으로, 즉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한 것에 의해서 여래가 보일 수 있는가, 즉 우리가 여래를 볼 수 있는가 라는 뜻입니다. 수부띠르 아하 노 히담 바가반 야타함 바가바토 바시타시 야르탐 아자나미.
나 라크샤나 삼빠다 따타가또 그라시타 비아하. 수부띠르 아하, 수부띠르, 수보리가 아하 대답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수보리 언, 수보리가 말씀드렸다 라고 번역하셨고, 현장 스님께서는 선현 타번, 선현이 대답하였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No 히담 바가반, No 아닙니다. No는 영어의 no와 거의 비슷한 뜻입니다. 히담이라는 것은 히하고 실로, 이담, 이담이라는 것은 이란 뜻입니다. This 바가반, 세존, 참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야타함이라는 것은 야타, 야타라는 것은 영어의 as입니다. 혹은 like. 아함이라는 것은 제가, 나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뭐 한 바로는 이란 뜻이고, 바가바또 세존이 바시타시 야르하땀 아자나미, 이것은 바시타시야 아르탐 아자나미, 이것을 연성시킨 겁니다. 설하신 바의 뜻을 깊이 아는 한 이런 뜻인데, 바시타시야 이것은 설하신 아르탐, 아르탐 이것은 아탄데 이것이 바로 의미란 뜻입니다. 뜻, 뜻이나 의미. 아자남이라는 것은 깊이 알다 라는 뜻입니다. 깊이 아는 한 이렇게 번역한 것은 앞에 야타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마라 스님은 번역하지 않으셨고 현장 스님께서는 여는 야타입니다. 뭐뭐 하는 바와 같이, 아는 내가, 해, 이 해가 바로 이해한다는 얘기입니다. 불소설, 부처님께서 설한 바의 의, 이 의가 바로 아르탐 뜻입니다. 뜻을 이해한 것에 따르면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나 라크샤나 삼빠다 따타가또 드라쉬타 비아하. 32가지 상을 구족한 것으로 여래는 보여져서는 안 됩니다. 라는 뜻인데, 나는 부정을 나타내고 라크샤나라는 것은 특상이니까 32상을 쌈빠다 구족한 것으로 따타가또 여래가 드라쉬타 비아하 보여져야 한다는 뜻인데 앞에 나가 있으니까 보여져서는 안 된다, 볼 수 없다 라는 뜻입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여시 여시 이 32상 관여래 다소 다르게 번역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32가지 모양으로 여래를 볼 수 있습니다라고 번역을 다르게 했습니다. 현장 스님께서는 불응 이 재상구족 관어여래 보다 정확하게 번역했습니다. 앞에 이 불이라는 것은 산스크리트 나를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부정어입니다. 그래서 모양들이 온전히 갖추어짐으로 여래께서 보일 수는 없다. 그 얘기는 어떤 모양으로 여래를 여래라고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수보리가 대답했다. 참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세존의 설하신 뜻을 깊이 아는 바로는 32가지 대인상을 구족했기 때문에 여래라고 보아서는 안 됩니다. Subhuti replied, "No, indeed, O Lord." 영어는 대단히 짧게 번역했습니다. 수부티가 replied 대답했다. No, indeed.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O Lord, 세존이시여.